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저는 서부교구 서대문 교회에 다니고 있는 원로 목회자 김인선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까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그동안 하늘로부터 많은 사랑과 은사를 받아온 것이 사실이지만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가장 은혜스럽고 잊을 수 없는 한 가지만을 선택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받는 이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저는 성미 활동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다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내 나이 21살이 되던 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서 나주 통일교회에 입교한 지가 1년 후 1967년 12월 겨울 어느 날이었습니다. 초창기라 교회는 자립하기는 무척 어려운 때여서 주로 성미 활동을 하여서 생활하는 교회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내가 성미 활동을 하게 된 동기는 하나님을 머리로서 알고 이해하기보다는 가슴으로 하나님의 심령을 느끼고 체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내가 볼펜을 들고 교회 성미 활동을 하는 활동 무대는 주로 전남 나주군 영암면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만 해도 60년대 우리나라의 농촌은 매우 어렵고 가난하게 살았으며 주로 단칸방에서 식구들이 한 방에서 생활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 당시에서는 또 반공에 대한 의식이 높아서인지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지나가면은 수상하게 여겨서 경찰에 신고하는 일이 다반사로 벌어졌습니다. 나는 생각했습니다. 그만 헛고생을 하지 말고 집으로 돌아갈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당장이라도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시고 또 조상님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는데 나의 마음속에는 두 마음이 나를 마구 흔들어 놓았습니다.
나는 참아내야 하며 반드시 이겨야 한다. 만약 내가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나는 사탄에게 굴복하게 되는 것이고 싸움에서 지는 것이다. 그리고 비겁한 사람이 된다. 그래서 나는 다시 용기를 내서 어느 집을 방문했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어느 50대로 보이는 아주머니가 가방을 들고 구걸하고 있는 초라한 나의 모습을 바라보더니, 아니 젊은 사람이 사지도 멀쩡하게 생겼는데 혀를 끌끌 차면서 할 일이 없으면 나무집 머슴살이라도 해도 될 텐데 왜 구걸하며 다니냐고 비웃으면서 핀잔을 하길래 나 자신이 너무나 초라하게 느껴지고 민망해서 그 집에서 쫓기듯 뛰어나온 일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굶주린 데다가 겨울의 12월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며 몹시 추웠습니다. 나에게는 밥이 문제가 아니라 당장이라도 잠을 잘 수 있는 잠자리가 문제였습니다. 집집마다 다니면서 잠 좀 재워달라고 사정을 해보았으나 허사였습니다. 어디로 가서 잠을 자야 하나 몹시 걱정이 되었습니다. 해는 저물어 점점 어둠이 다가오는데 오고 갈 데가 없는 나로서는 몹시 불안해지며 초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밤은 어디서 자야 하나? 자기 집에서 아무런 걱정 없이 마음 놓고 잠을 자는 사람들이 한없이 부럽기도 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집집마다 다니면서 사정도 하고 또 예언도 해보았으나 모두 거절당한 나로서는 당장 추위를 피할 수 있고 또 지치고 피로한 심신을 쉴 수 있는 방이 무엇보다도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마을에서 좀 떨어진 길가에 있는 외딴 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몰래 숨어서 헛간이라도 찾아가서 자려 들어갔더니 찬바람이 불어오지 않고 따뜻한 온기가 있어 좋기는 했는데 그 옆에는 재래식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지독한 냄새 때문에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어서 나와버렸습니다. 방이 있는 뒷 모퉁이를 돌아갔더니 작은 공간이 하나 있었습니다. 방바닥에는 땅바닥이라서 마치 옆에는 볏짚이 쌓아 있어서 숨소리를 죽이고 조심스럽게 볏짚을 풀어서 방바닥에다 깔고서 자리에 누웠습니다. 또한 볏짚을 풀어서 이불 삼아서 덮은 뒤 잠을 자기로 청했습니다.
나는 오늘은 안심하고 잠을 잘 수 있다는 자체만으로 이제까지 모든 불안과 걱정이 사라지면서 마음의 평안을 되찾게 되었으며 안도의 한숨과 더불어 자신이 한없이 행복하게만 느껴졌습니다. 나는 순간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아버지, 잠을 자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몇 번이고 되뇌이며 아버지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방 안에서 다듬이 도리에 옷을 올려놓고 방망이로 다듬질하는 소리가 토닥토닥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고양이라도 찾아와 들려오는 듯이 정겹고 다정하게 들려오면서 나를 포근하게 감싸 안아 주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하늘에서 신이 지쳐있는 고달픈 나에게 위로라도 하게 하려고 들려주는 사랑의 노래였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다듬는 소리가 그치고 조용한 가운데서 칠흑 같은 어둠 장막이 드리운 채 온 세상이 지죽은 듯한 고요가 찾아왔습니다. 나는 눈을 감고 몇 번이고 잠을 청해보려고 애를 써봤으나 애를 쓰면 쓸수록 정신은 점점 맑아지면서 잠은 확 달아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외롭거나 두려운 마음은 초라도 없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내려다보시고 계시는데 생각하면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아버지를 불렀습니다. 아버지를 부르다 보면은 마음속의 잡념도 두려움도 외로움도 모두 사라져 버린 것만 같았습니다. 볏짚 사이사이로 들여다 보이는 밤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서로 반짝이며 밝은 빛을 내며 떠올랐습니다. 마치 밤하늘에는 빛나는 별가루라도 뿌리게라도 하듯이 수많은 별들이 저마다 빛을 내며 하늘을 수놓으면서 아름다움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높고 넓은 광활한 밤하늘은 수많은 별들의 아름다운 향연의 대잔치였습니다. 내 마음은 어느덧 꿈의 세계에서 천국을 바라다 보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닭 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닭이 우는 소리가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릅니다. 이제 곧 밝은 아침이 찾아오겠지. 그러나 생각처럼 아침은 와주지를 않고 그 기다린 시간이 얼마나 길게만 느껴졌는지 모릅니다. 나는 한순간도 잠을 자지 못한 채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말았습니다.
어느덧 새벽이 되어 아침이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조심조심 처마 끝에서 기어나오면서 일어서려고 하자 온몸이 추위에 굳어버렸는지 좀처럼 움직여지지를 주지를 않았습니다. 나는 온몸을 두 손으로 문지르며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서보기도 하고 가볍게 뛰면서 운동을 하였더니 온몸에 온기가 도는 것 같아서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한참 걸어가다가 어느 언덕에 올라가서 앉아 마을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춥기도 하고 배가 고파서인지 아침밥을 먹을 시간이 되면 밥이라도 얻어 먹을까 해서 기다렸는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나 길게만 느껴졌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먼 발치에서 50대로 보이는 건전한 남자가 나를 향해서 걸어오는 것을 발견하고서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다름이 아니라 마을에 사는 마을 이장이었습니다. 그 이장은 나를 보더니 대뜸 어디서 삶이 어디서 왔냐고 먼저 꼬치꼬치 물어왔습니다. 나는 나의 잠바에는 지푸라기들이 여기저기 묻어있고 보기에도 수상하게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계신다는 생각에서 전혀 두렵지가 않았습니다. 나는 서슴지 않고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그 이장은 나를 따라오라고 해서 따라갔더니 자기 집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마침 아침 식사 시간에서 아침 밥상을 차려 나오는데 누구 생신인지 몰라도 소고기 미역국에다가 함께 떡과 여러 생선과 과일을 푸짐하게 상을 차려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집 식구들과 함께 그 아침밥을 맛있게 먹게 되었습니다. 저는 생각하기를 하늘이 내가 배고픈 것을 아시고 너무나 불쌍히 여기시어 이장을 시켜서 아침밥을 먹게 한 것만 같아서 나도 모르게 아버지 감사합니다 라고 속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밥을 먹고 나서 이장이 나를 보고 다음에는 어디로 갈 것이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나는 남쪽으로 갈 것이라고 하였더니 나도 장에 가는 길인데 같은 쪽의 길이니 함께 가자고 해서 함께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장태에 있는 파출소 근처에 와서 함께 파출소에 가자고 해서 파출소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파출소에는 파출소장과 두 경찰 직원이 근무하고 있었는데 그 직원 한 명이 내 가방을 열어보면서 여러 가지 조사해 보더니 거기에는 일기장과 볼펜 몇 자루가 있는 것을 알고 일기장을 자세히 들여다보더니 의심치 않고 소장의 허락을 받고 가라고 해서 파출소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성미 활동을 통하여서 내가 배가 고파 헤매일 때 하나님은 사람을 시켜서 먹을 음식을 주셨으며 하나님은 늘 함께 하셨고 거기에 계셨습니다. 처마 끝 땅에 볏짚을 깔고 이불 삼아 덮으며 잠자리에 들었을 때 하나님은 모든 걱정과 외로움을 잊게 해주시고 따뜻한 사랑으로 감싸 안아 주셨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사랑이 그리워서 어머니 품에 안기듯이 마음은 한없이 평안하고 행복을 느끼게 해 주셨습니다. 내가 괴로워하며 슬퍼할 때 하나님은 내 이름을 부르면서 인선아 하시며 나를 부르시는 것 같았으며 나를 부르시는 사랑의 음성이 나의 가슴 속에서 울려왔습니다. 나는 지금도 외로울 때나 서러울 때는 잠시 눈을 감으며 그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아버지 하고 불러봅니다. 아버지를 부를 때마다 아버지의 사랑의 손길이 느껴옵니다. 내가 교회를 떠날 수 없는 이유는 그런 아버지를 잃을 수 없기 때문이며 그 아버지를 떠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나만의 보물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 보물이라는 것은 아버지라는 세 글자의 낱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